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헬릭스미스입니다. 헬릭스미스 수급 보시겠습니다. 헬릭스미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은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감소 약간 늘어나면서 조금씩 올라왔는데 누적 수급이 원체 개인이 많기 때문에 수급상으로는 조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기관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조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얼추 N자형으로 빠지긴 했는데 N자형으로 완전히 빠지지는 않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rebounding 나왔고, 마지막 이쪽 구간만 크게 보면 추세선을, 마지막 추세선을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요 정도 조금 들어오고 일단 마지막 매도 신호를 넘어갔어요. 마지막 매도 신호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겠죠. 여기 이탈하면 이렇게 크게도 빠질 수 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십 분 봉상으로 요것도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 삼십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요 작게 빠지는 N자형, 크게 빠지는 N자형이 있고, 근데 그 N자형은 살짝 좀 덜 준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상승 추세선은 요렇게 나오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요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 쪽으로 밀렸어요. 그러면 요 추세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현재 상태에서 올라갈 수 있는 N자형은 요 N자형이 일단 최우선 넘어간다면 고점을 요렇게 그러면 삼만 칠백 원. 근데 여기가 저항대가 좀 심하고 이쪽 라인도 이렇게 이탈된 전저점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 양봉의 요 시가가 여기가 저항이 제일 강할 것 같아요. 삼만 오백 원 정도 되겠네요. 거기가 저항이 제일 강할 것 같고, 크게 간다면 요렇게 가는 거예요. 요렇게 가게 되면 삼만 천칠백오십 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 요쪽에 이제 갭 정도, 슈팅 나오면 요 추세선 하단까지 요 갭 메꾸러 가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요렇게 이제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이 있어요. 요렇게 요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까지 이만 칠천 뭐 칠백오십 원, 팔백 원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시고, 여기서 빠졌을 때 이 추세선 못 넘어가거나 이 고점 못 넘어가게 된다면 다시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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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렸다 못 넘어가면 요런 식으로 다시 또 빠질 수 있겠죠. 그럼 전저점 한번 확인하고 올라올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전저점을 이탈하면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N자형이 최우선이 돼요. 그 다음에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요 조그만 N장만 일단 잡아놓으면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죠. 그럼 이만 사천 한 이백오십 원까지 빠질 수 있다. 큰 N장은 요만큼 더 더 하시면 됩니다. 요만큼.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요 추세선 하단 이렇게. 여기가 이제 중심축 자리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강하게 넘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만 이탈 안 하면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그 다음에 맨 밑에 추세선은 이쪽에서 이렇게 또 그으면 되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더 빠질 수도 있다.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